자, 오늘 이제 12월 7일입니다. 저희가 오늘 이제 윈터미팅 개장과 함께 정말 어마어마한 많은 소식들이 또 쏟아졌는데요. 확실히 이제 국내 메이저리그 팬분들께는 이 관심 갈 만한 소식들, 이 대표 소식 두 가지를 저희가 좀 일단 먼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렇습니다. 일단 이 필라델피아와 3억, 10년, 11년 3억 불로 필라델피아 행을 확정지었었던 트레이 터너 얘기를 좀 덧붙이자면은 김하성 선수와 타티스 주니어가 있는 샌디에고 파드리스가 진지한 오퍼를 날렸었다고 합니다.
아니, 저는 진짜 깜짝 놀란 게 뉴욕 포스트의 존 헤이먼이 밝힌 바에 따르면 샌디에이고가 터너에게 3억 4,200만 달러의 계약을 오퍼했다라고 이제 얘기를 했습니다.
음, 음, 음.
이게 사실 메츠가 린도어 선수에게 제시했던 3억 4,100만 달러보다 100만 달러 더 많은 금액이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내야수 최다에게 이제 계약을 맺을 수 있었던 트레이 터너인데 이 오퍼를 거절하고 필라델피아 행을 택한 게 밝혀졌습니다.
그렇습니다. 샌디에고 지역지죠. 샌디에고 유니온 트리뷴의 담당 기자 이 케빈 에이시 기자가 터너 영입전에서 샌디에고 구단은 이겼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다.
음,
터너 영입전에서 패한 것은 샌디에고 내부적으로 큰 실망을 안겨줬다라고 이제 얘기를 했었는데, 사실 저희가 이 스토브리그 시작되기 전부터 샌디에고의 내년 보강해야 될 부분, 사실은 이제 1루수나 혹은 이제 하위 선발 로테이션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갑작스럽게 보가츠 아니면 터너 이렇게 유격수들의 관심을 갖는 게 다소 이해가 좀 안 됐었거든요.
음, 음, 음. 그렇죠. 그리고 보가츠 얘기가 나왔을 때도 사실은 긴가민가 했었어요. 실제로 여름 이적 시장 때도 나왔던 얘기이기도 하고 유력한 소스를 통해서 이제 기사가 나오긴 했어도 아 얘네들 쓸 거 없어서 이런 얘기 하는 거 아니야? 하는 생각이 들었을 정도로 사실은 비효율적인 투자라는 거죠.
그쵸. 타티스와 이미 김하성이라는 훌륭한 유격수 자원이 있는데 여기에 비싼 돈을 들여서 유격수 자원을 중복 투자할 필요가 뭐가 있느냐라고 생각을 했는데, 요번 스토브리그에는 일단 구단들이 하는 말을 믿는 것이 좋아 보입니다.
음. 그렇죠. 다저스가 사치세 이하로 낮추겠다 얘기를 해.
야 진짜 그러겠냐?
그러면 군말 말고 그냥 믿는 게 이게 대세예요, 요새.
이런데 진짜 그러잖아. <laughs> 그러게요.
네.
네. 터너 선수가 사실은 더 적은 금액, 4,200만 달러의 차이를 감수하고도 이제 필라델피아 동부 지역의 팀을 선택한 이유 역시 하퍼라든지 슈와버라든지 케빈 롱 코치라든지 과거 워싱턴에 있을 때 함께 했었던 동료들이 있다라는 점도 있겠습니다만, 본인 가족들도 역시 다 동부에 있다라는 점 크게 작용을 했죠.
음, 음, 음. 그렇죠. 저희가 계속해서 말씀드린 게 이제 트레이 터너의 가족들은 플로리다주에 모여 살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트레이 터너가 다저스와 계약을 해서 서부에 남는 것도 좋지만 웬만하면 동부로 가고 싶어하는 상태였잖아요.
네.
사실 그의 아내 역시 필라델피아에서 굉장히 가까운 뉴저지 주 출신이다 보니까 이 두 내우가 다 동부 출신인 거야.
그렇죠.
그래서 아무래도 가족들과 근처에서 뛰고 싶은 이런 마음이 좀 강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4,200만 달러라고는 하지만 이 샌디에고가 지금 이제 사치세 이미 뭐 넘을 것이 확실시 되는 그런 구단이고 턱 밑까지 차 있는 구단이잖아요.
음, 그렇죠.
그랬을 때 정말 이 4,200만 달러, 이 3억 4,200만 달러의 계약이 보장 계약일 것이냐, 혹은 이제 defer가 낀 계약일 것이냐, 이런 것도 생각을 해봐야겠죠.
음, 그렇죠. 제 생각에는 뭐 보장까지 된 계약일 수 있겠지만 defer라는 거는 3억 4,200만 달러를 줄게. 근데 그 중에 일부는 뭐 나중에 은퇴하고 10년 동안 나눠서 주겠다던가 이런 식으로 했을 경우에는 사실 금액이 워낙에 크기 때문에 무조건 다들 아시겠지만 돈은 일시불로 받는 게 제일 가치가 있는 겁니다.
그렇죠.
나중으로 미룰수록 뭐 연금처럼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돈의 가치는 사실 인플레이션 때문에 떨어질 수밖에 없잖아요. 그런 부분들도 생각을 해야 될 것 같고, 또 중요한 게 있죠. 바로 미국의 이 주세입니다. 주세를 생각했을 때 캘리포니아 같은 경우에는 최고세율 사실 13.3%나 되거든요.
음.
야구 선수들이 뭐 다 1억 달러 넘게 받는 선수들은 대부분 최고세율에 걸리는 선수들인데, 그걸 생각했을 때 캘리포니아의 세율은 미국 전체에서 가장 높고, 반면에 펜실베니아 같은 경우에는 3.07%밖에 되지 않는단 말이에요.
네.
거의 주세가 없는 것이나 다름없기 때문에 이런 세금적인 차이를 생각했을 때 실수령액 면에서도 필라델피아 필리스를 선택하는 게 나쁘지 않은 결정이었을 것이라는 거를 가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로써 알 수 있는 부분은 어쨌든 이 샌디에고가 유격수 영입에 진심이었다라는 거, 그리고 아직까지 시장에 보가츠가 남아있기 때문에 지금 터너 영입에 실패했어?
음.
아, 그럼 우리 보가츠로 선회하자라는 선택을 할 수도 있겠다라는 점입니다.
그렇죠. 트레이 터너한테 그 돈을 쓸 수 있다는 거는 뭐 보가츠한테도 그 돈을 쓸 수 있다는 거나 다름없는 뜻이기 때문에 정말로 샌디에고 파드리스가 대형 유격수를 이번 오프시즌에 영입할 가능성도 아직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요. 그렇게 되면 이제 이 시작부터, 오프시즌 시작부터 얘기가 나왔었던 타티스 선수의 외야 전향은 거의 뭐 기정사실화 되는 거고, 그랬을 경우에는 이제 김하성 선수가 2루수로 출전하거나 뭐 크로넨워스가 1루로 간다고 한다면요, 혹은 이제 슈퍼 유틸리티로 활용될 가능성이 현재로서는 굉장히 좀 높아 보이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음, 그렇죠. 근데 샌디에고 파드리스가 워낙에 이제 트레이 터너라던가 보가츠라던가 이런 유격수 자원에 지금 초점이 맞춰져 있다 보니까 이 쓸만한 일루수들이 전부 다른 팀들로 지금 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요. 조시벨 선수도 오늘 클리블랜드와 2년 3,300만 달러에 계약을 했습니다. 물론 이제 샌디에고로 트레이드 되고 나서의 성적은 좋지 못했지만 워싱턴에서 워낙에 훌륭한 장타력을 보여줬기 때문에 영입을 했잖아요.
음, 그렇죠.
이제 샌디에고 입장에서는 1루수 보강이 반드시 필요한 상황에서 어브레오도 지금 시장에서 나갔고 리조도 나갔고 여기 이제 벨까지 나가면서 이제 괜찮은 쓸만한 1루수가 시장에 거의 남지 않은 상황까지 지금 도달해버리고 말았습니다.
음, 그렇죠. 음. 사실은 이제 사치스에 넘을 때까지 돈을 쓴다. 사실은 좋죠. 예, 제가 제 돈도 아니고요.
쓰는 거는 좋은데 좀 효율적인 투자를 하면 좋을 텐데, 김하성 선수의 포지션, 위치, 입지 이런 걸 떠나서 샌디에고의 보강은 좀 의아한 구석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또 다른 소식, 이제 벨린저 선수 계약했다는 소식도 전해드려야 되겠죠. 컵스와 1750만 달러, 이게 우리나라 돈으로 따지면 지금 약 230억 정도 되더라고요. 1년 계약, 단년 계약을 또 맺게 됐습니다.
사실 내년 예상 연봉으로 제시되던 액수가 1810만 달러란 말이에요.
네.
60만 달러밖에 차이가 없습니다.
거의 뭐 진짜 예상 연봉만큼 받고 이제 컵스로 가게 됐는데, 사실 최근 3시즌, 뭐 2시즌이라고 표현하는 데도 있지만 거의 뭐 3시즌에 가깝죠.
그렇죠.
3시즌 동안의 부진으로 결국 다저스에서 논텐더가 되기는 했습니다만 시장에서 큰 관심을 받았단 말입니다. 확실히 고점이 엄청 엄청 높았던 선수이기 때문에 복권으로서 이보다 매력적인 선수는 없다라는 평가를 받았어요.
그렇죠. 2017년 신인왕, 그리고 2019년에 이 MVP 출신 아니겠습니까? 벨린저가 만약에 다시 기량을 되찾았을 경우에는 이 upside가 굉장히 높은 선수이기 때문에 많은 구단들의 관심을 받았었고, 사실은 제일 단년 계약에 큰 돈을 써도 부담이 없는 팀이 시카고 컵스였기 때문에 컵스로 갔다고 할 수 있겠죠.
그렇습니다. 데이빗 로스 감독, MVP 출신인 벨린저가 수비도 뛰어나기 때문에 활용도가 굉장히 높을 것으로 생각한다라는 이제 얘기를 했습니다. 최근 몇 년 동안 세리머니 때문에 그 이후로 참 부침이 많았습니다. 어깨 수술도 입었고, 그 다음에 정강이 골절, 햄스트링, 갈비뼈 골절, 크고 작은 부상에 시달리면서 제 기량을 찾지 못한 벨린저인데요. 올해 이제 잔여 계약을 남기고 방출됐잖아요. 헤이워드 선수가 이 컵스에서.
그렇죠.
그런데 지난 3년 동안 헤이워드랑 벨린저 선수의 슬래시 라인이 놀랍도록 비슷비슷합니다.
놀랍도록 비슷비슷할 뿐만 아니라 사실 출루율에 가점을 준다고 생각을 하면은 헤이워드가 좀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
그니까요. 뭐 수비 좋고 주루도 나쁘지 않다라는 점에서 벨린저 선수는 사실 진짜 반등 가능성에만 걸고 지금 이 컵스가 베팅을 한 상황이기는 한데, 과연 내년 시즌 이 컵스에서 이 벨린저가 반등할 수 있을지.
네.
그리고 컵스가 사실은 지금 리빌딩 구단이기는 하지만 최근에 세이야 선수도 영입하고 뭐 스트로먼도 영입하고 스타 선수 영입에는 그래도 계속 돈을 쓰고 있어요.
그렇죠. 벨린저를 영입한 거 역시 스타 파워를 보강하려는 목적도 있겠지만 사실 단년 계약이잖아요. 시카고 컵스 입장에서는 큰 부담도 없고 만약 반등을 한다. 그럼 시즌 중반에 트레이드를 해서 유망주를 얻을 수도 있는 상황이니까 시카고 컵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팀 성적이 안 나와서 어쩔 수 없이 리빌딩을 하고 있긴 합니다만 빅 마켓이고 돈은 많은 팀이잖아요.
네.
이런 식으로 고액의 이 로또를 긁는 계약 저는 대찬성입니다.
그렇습니다. 어쨌든 이 벨린저 같은 경우에는 장기 계약도 제시를 받았지만 단년 계약 선택한 이후 올 시즌에 반등하고 내년에 시장에 나와서 이제 대박을 터뜨리겠다라는 이제 각오가 지금 단단한 것 같고요. 컵스 역시도 만약에 다음 시즌에 벨린저가 잘했을 경우에는 재계약 의사도 있다라고 하니까 다음 시즌 이제 벨린저 선수의 활약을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그 밖에도 오늘 진짜 선발 투수 보강 소식이 굉장히 많이 떴습니다. 앤드루 히니를 2년 2,500만 달러에 품은 텍사스 얘기도 해야겠죠.
그렇습니다. 뭐 인센티브를 포함해서 최대 3,700만 달러까지 올라갈 수 있는 그 계약이라고 하는데요. 올 시즌에 뭐 이 나오기만 하면 잘했습니다. 16경기 동안 4승 4패, 평균 자책점도 3.10. 그렇기 때문에 이 옵션, 인센티브 관련해서는 이닝이라든지 아니면 경기 출전 뭐 이런 거에 걸려있는 옵션이 아니겠느냐.
그렇죠. 올 시즌에 사실 평균 자책점을 떠나서 등판했을 때 임팩트가 굉장히 대단했죠. 특히 탈삼진을 많이 잡았는데 결국 앤드류 히니 같은 경우에는 부상이 관건이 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다저스에서 뛰었었던 토미 케인리 선수도 친정팀인 양키스로 이제 복귀를 했습니다. 2년 1150만 달러에 복귀를 했는데, 사실 이거 봤을 때는 뭐 타일러 앤더슨도 계약하고 케인리도 계약하고 뭐 히니도 계약하고 이런 거 봤을 땐 이 투수들은 웬만하면 다저스랑 계약해서 반등하고 다른 팀 가는 게 약간 좀 이제 뭐 <laughs> 메이저리그계의 강남대성 같은 느낌?
그러니까 약간 그렇죠.
네.
재수학원이 된 느낌이 있고요. 또 오늘 맺은 계약 중에서 야수 계약도 얘기를 해봐야겠죠.
그렇습니다.
미치 헤니거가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와 3년 4,350만 달러의 계약을 맺었습니다.
그래요. 올 시즌은 사실 부상 때문에 좀 실망스러운 성적이었습니다만 지난해 39홈런 100타점 때려내면서 건강할 때는 정말 믿을 수 있는 중심 타자다라고 이제 증명을 해냈거든요.
그렇죠.
헤니거를 영입했지만 외야수 영입, 특히 이제 에런 저지와 연결되어 있는 팀이니만큼 에런 저지 영입도 계속 추진하고 있다.
그렇죠. 근데 헤니거가 사회생활을 생각보다 되게 잘하더라고요. 아니 본인 입단식을 하지도 않았는데 SNS를 보니까 에런 저지 여기로 오라고 벌써부터 이제 에런 저지를 꼬시는 모습.
오자마자.
이 사회생활을 굉장히 잘하고 이 시애틀에서 리더였던 이유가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게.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선발 투수, 이 미드 로테이션, 그러니까 3, 4 선발 정도라고 하죠. 3, 4 선발 정도의 선수들이 지금 또 어마어마한 계약을 또 맺었습니다.
그렇죠.
타이완 워커 선수도 필라델피아와 4년 7,200만 달러의 또 계약을 맺었고요. 이 컵스도 아까 이제 벨린저 선수 영입에 이어서 이 타이온 선수 올 시즌 양키스에서 꽤나 잘해줬죠.
그렇죠.
4년 6,800만 달러에 또 계약을 맺었습니다.
이 선수들이 사실 1, 2선발로 보기는 어려운 선수들 아니겠습니까? 3, 4선발로서 많은 이닝을 소화하면서 잘하면 두 자릿수 승수 정도를 기대할 수 있고 평균 자책점도 3점대 중반에서 후반 정도를 기록할 수 있는 선수들도 이런 큰 돈을 받는다는 거. 이번 스토브리그에서 가장 주목받고 있는 포지션이 바로 선발 투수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좌완 불펜이 없어서 고생했었던 포스트 시즌 또 염두에 둔 것인지 필라델피아 또 맷 스트람 선수 불펜이죠. 2년 1,500만 달러에 또 계약을 했다라는 거.
야. 최근 일주일 동안 돈 얼마 쓰는 거예요? 트레이 터너가 일단 3억 불이에요.
3억 불 넘게 썼대요. 네. 아, 그러네. 그러네. 4억 불 가까이 쓴 거네요.
그렇죠. 지금 4억 불 가까이 쓰고 있는 필라델피아인데 구단주의 보강 의지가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다음 시즌에도 또 이제 월드시리즈 우승을 노려보겠다라는 의지가 좀 돋보이는 영입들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게 첫날이에요. 윈터미팅의 첫날이라는 게 정말 놀랍습니다. 이 굉장히 많은 계약들이 지금 연달아 터지고 있고 아직까지 에런 저지 선수의 계약이 나오지 않았다라는 거, 이제 조만간 좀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는 하는데 어쨌든 저지 선수의 계약 소식도 저희가 가장 빠르게 또 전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그럼 또 내일 또 다른 이야기로 다시 돌아오겠다는 말씀 전해드리면서 오늘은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